이천이십일 년 감정평가사 삼십이 회 회계학 칠십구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칠십구 번은 손익분기분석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매출배합하에서 공헌이익률을 계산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감정평가사 삼십이 회 회계학 시험에서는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사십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사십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 삼십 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칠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문제는 원가관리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열 문제 중에서 네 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여섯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적 수준과 보통 수준의 문제여서 이 문제들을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구 번은 손익분기분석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매출배합하에서 공헌이익률을 계산합니다. 손익분기분석은 관련 원가 분석과 함께 관리회계의 중요한 주제인 의사결정에 관한 중요한 분석 도구입니다. 따라서 손익분기분석에 관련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개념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감평은 제품 A와 제품 B를 생산 판매하는데 손익분기분석에 관련된 자료를 토대로 제품 B의 공헌이익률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손익분기분석은 조업도에 관한 의사결정을 분석하기 위해 조업도 측면에서 원가와 이익을 분석합니다. 원가는 조업도 측면에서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로 구분하고 이익은 매출액에서 변동원가를 차감하여 공헌이익을 계산하고 공헌이익에서 고정원가를 차감하여 영업이익을 계산합니다. 다수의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에 제품의 판매 비율을 매출배합이라고 하는데 매출배합하에서 원가와 조업도, 이익을 분석할 때는 개별 제품의 공헌이익 또는 공헌이익률을 제품 전체의 공헌이익 또는 공헌이익률로 대체하여 분석합니다. 두 가지 이상의 제품을 일정 배합 비율로 판매하는 경우에는 제품 전체에 대한 가중평 공헌이익 또는 가중평균 공헌이익률을 계산하고 이를 이용하여 손익분기 분석을 실시합니다. 회사 전체의 영업이익은 삼백만 원이고 고정원가는 이백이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총공헌이익은 오백이십오만 원이고 매출액은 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가중평균 공헌이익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제품 A와 B의 매출 배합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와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품 A와 B의 매출액은 각각 삼백칠십오만 원과 천백이십오만 원이고 제품 A의 공헌이익률이 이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품 A의 매출액에 공헌이익률을 곱한 공헌이익은 팔십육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제품 전체의 총공헌이익 오백이십오만 원에서 제품 A의 공헌이익 팔십육만 이천오백 원을 차감한 제품 B의 공헌이익은 사백삼십팔만 칠천오백 원이고 제품 B의 매출액 천백이십오만 원에서 공헌이익 사백삼십팔만 칠천오백 원이 차지하는 비율인 공헌이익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제품 B의 공헌이익률은 삼십구 퍼센트로 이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